진짜 볼수록 루시우스 말포이. <laughs> 말포이 아빠 아니야. 그래, 나도 느낀다고. 나도 거울 보면서 내가 너무나 말포이 아빠랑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보면서 아, 저거 분명 말포이 아빠인데 저거. 슬리데린. 슬리데린? 슬리데린 노트. 저의 노트예요. 괜찮죠? 말포이 아빠랑 진짜 너무 똑같지 않아요, 저? 지금? 말포이 아빠. 그쵸. 긴 생머리에 옆으로 휙 돌으면서 싹퉁바가지 표정으로 해리포터를 째려보며 없앤 표정. 자기는 이제 순수혈통이라 이거죠. 그쵸. 말포이 아빠 항상 이렇게 생머리 해가지고 옆으로 돌아서 이렇게, 그죠? 이런 느낌. 이렇게 말포이 아빠. 그리고 지팡이 꼭 이렇게 한 번씩 없앤 이런 느낌. 말포이 할머니도 속겠다. <laughs> 어머, 5분 있다 끝나면서 지금 넘었어. 10분이나 넘었네. 여러분, 그냥 이제 곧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Shut up, 말포이. <laughs> 그러니까 입 닥쳐, 말포이. 입 닥쳐. Zip it. Zip it, 말포이.